지금 어, 명동 쪽으로는 에, 명동 쪽에서도 지금 많은 시민들 또 외국인들로 보이는 분들이 이곳의 행진, 에, 행진을 지금 에, 바라보고 어, 있습니다. 에, 먼저 번에도 늘 얘기 이, 언급을 했지만 에, 외국인들이 이 한국에 와가지고 이런 그, 어, 행진의 모습을 보면서 어, 마치 에, 무슨 어, 어떤 그 행사, 어, 축하 행사가 있어서 어, 퍼레이드를 하는 것쯤으로 에, 오해를 하실 수도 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진을 찍어가고 또 동영상을 찍어가기도 어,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 에, 그런 모습은 참 에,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한국의 실상을 바로 알고 어, 와서 에, 여기서 이러한 모습을 찍어서 외국에 또 자기 에, 동료들에게 에, 식구들에게 이렇게 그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면은 어, 그들이 한국의 실상을 알리는데 큰 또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인데 또 잘 알지 못하고 와서 어, 찍어서 전파를 하는 것은 또 그런 어떤 그 어, 잘못 에, 알려지게 되는 어, 모양새가 되는 것이죠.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선구자 방송입니다.
아, 네.
어, 오늘도 나오셨네요. 요 며칠 전에 그, 어, 전, 전학연 집회에도 나오셨지 않습니까? 예. 어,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뭐, 어, 이래저래 늘상 어떤 그 호전되는 모습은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지요?
아, 예, 저는 그저 대한민국에 대해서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어, 현 정권은 금년 내에 무너진다.
아, 예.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한반도 문제는 어, 중국과 미국과의 그 싸움에서 끼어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재 어, 그, 그렇게 당당하던 시진핑이 어, 일로 일대 가맹국 백십사 개국이 있었는데 거의 회의에서 최종적으로 성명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완전히 항복을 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트럼프한테 지금. 어, 중국이 어, 미국 경제력이나 군사력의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그걸 가지고선 덤빈다는 건 있을 수가 없고요. 옛날 그부터 그 사람들은 지구의 중심이 자기네기 때문에 이런 그 정신적인 그 이념 문제는 무너진 적이 없는 국가예요. 그 대신에 모택동 때 기술은 받아들이고자 했, 그 양면 정책을 썼었죠. 그 미국에서도 중국이 기술 그 발달하는 거는 막을 수가 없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사상은 집어넣어야 되겠다라는 정책을 계속 써왔어요. 근데 그 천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거긴 종교가 없는 곳입니다. 천자. 천자는 그 신보다 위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신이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그건 저 가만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거고요. 어, 시진핑이 이제 드디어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김정은은 자동적으로 무너지게 돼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문재인은 뭐냐? 친중 정책에다가 김정은 짝사랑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공동 운명체지요. 그래서 김정은과 문재인은 동시에 무너집니다. 동시에. 그래서 저는 어, 금년 내에 그것이 이루어지리라고 믿, 믿고 있고요. 그것은 트럼프가 말하는 내용을 우리가 잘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작년부터 만일에 천구백십구 년 금년이 넘어가면은 아이씨비엠, 북한에서 개발하는 아이씨비엠이 미국 본토에 도달한다. 이거였거든요. 사실 미국이 그게 무서워서 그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건 절대 아니고요. 시한부를 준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까지 너희들 저 똑바로 저 항복하지 않으면은 너희들 혼나는 거다. 이렇게 시한부에 그 기간을 주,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금년 내에 무너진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것은 포스트 문재인, 문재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를 준비할 단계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회, 국회의원들 여당, 야당을 막론하고 제대로 된 그 저 정당 있습니까 지금? 이 이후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전 그거를 갖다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우리 맹주성 교수님은 그 임종석의 스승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한양대에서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임종석과 어떤 그 최후 마지막으로 통화했던 적이나 만났던 적은 언제로 기억하고 계세요?
아, 만난 게 아니라 간접적인 대화를 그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같은 동료 교수를 통해서 어, 이렇게 저, 그 임종석의 의사를 전달해 오고 내가 그걸 받고 이런 간접적인 그 대화를 했는데, 그것은 두 번째, 어, 그러니까 작년 칠월 달이죠.
네네. 예.
작년 칠월 달에 두 번째 편지를 쓴 바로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 다음 날이었는데, 어, 그 교수님이 나, 나 만나자고 부르더라고요.
네. 아, 예.
그래서 만나갖고 종석이에 대, 대해서 많은 걸, 어, 얘기를 했고, 그, 그쪽의 의사가 뭔지도 듣기도 했습니다.
예.
그것은 지금은 내가 이제 말을 할 수 없는 단계예요.
아, 그래요?
예.
네.
그, 어, 근데 뭐 또다시 어떤 결정적인 시기가 온다면은 세 번째 편지를 또 써야 되겠죠.
네, 네.
네.
그 임,
아직은 임종석이가 조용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예.
아, 임종석이 지금 청와대에서 물러난 이후, 어, 그의 어떤 그, 어, 뭐라 그럴까, 이, 그 주사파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지금 대남 적화에 대해서 어, 조금 어, 물러선 심경의 변화가 있다고 보나요?
네. 네. 네네. 네. 네.
아니면은 절대 예, 그건 아니고요.
아, 그건 절대로 아니죠. 주사파라는 것은, 어, 첫 번째 내 편지에서 표현했듯이 브레이크 없이 폭주하는 기관차다, 이런 그 문장을 썼어요.
네. 네.
이 문장이 명예훼손을 시켰다 해갖고 나를 뭐 소송 걸겠다는 등 뭐 등등 이렇게 됐었는데요.
아, 그래요?
뭐 겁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보십시오. 폭주하는 기관차, 나만 쓰고 있는 단어가 아니지 않습니까? 내 말을 이어받아서 국회의원들도 표현하고 있고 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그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이 말은 무슨 얘기인 거 아니? 폭주하는 기관차요? 기관차는 어떤 레일을 위를 달리는 건데 유턴 기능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사람들은 교육을 그렇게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이야기하는 정의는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정의가 아니에요.
네.
그 사람들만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정의지 우리가 얘기하는 정의가 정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돌아서겠어요?
음, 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학생 때의 임종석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어, 학생 때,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공부 참 잘했던 학생이에요.
어, 예.
그런데 어, 운동권 그 거기 들어가더니 이제 그쪽에 전향이 됐다고 할까, 뭐 이렇게 물이 들었던 거죠.
아, 아, 그쪽에 이제 물들은 거네요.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인사성 밝고 참 사교적이고 좋은 점 많이 있어요.
예. 예. 어허.
근데 사고만 이쪽으로 돌려준다면은 능력도 있습니다.
네. 네.
조직력 강화한다든가 하는 능력이 있어요.
네. 네.
이쪽 자유민주주의를 이쪽으로 이 종석이가 돌아오기만 하면은 어, 제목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그 제자입니다.
그 지금도 만약에 접촉이 된다면 그를 설득한, 어, 설득한다면 설득이 되겠습니까?
설득은 절대로 안 된다.
안 되겠죠?
예, 주사파 거기는 설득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예. 아, 저런 그 생각을 좀 끔찍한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예, 지금, 어, 우리 그 대한민국 내에 주사파를 비롯한 그 간첩 세력들, 예, 그게 상당히 많이 있을 걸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이 적화가 되어가지고 이 완장찬 사람들이 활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 교수님도 아주 그냥 우선순위에, 예, 임종석에 의해서 혹시 또 비참한 그런 상황이 또 어, 만들어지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워낙 잔인한 그 종류들이어서 그런 것도 뭐, 어, 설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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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laughs> 영락 없죠. 그렇죠. 아, 근데 뭐. <laughs> 뭐, 예. 예. 아, 뭐, 뭐 그런 경우가 오더라도 뭐 크게 걱정 안 합니다.
예. 담담히 그냥.
예, 담담히 받아들이고요.
예.
그것은 왜 그런 거 아니? 역사라는 것은 항상 진리를 향해서 흘러가는 시간일 뿐이에요.
네.
그 시점에서 어떠한 경우를 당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영원한, 영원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역사 속에서 나의 이름이 그 당시에 맹주성이라는 교수가 이렇게 됐었다라는 기록이 있다면은 후세들이 평가를 올바로 해줄 걸로 믿어요.
네. 네, 네. 그래요. 아, 우리 지금 태극기 운동을 하시는 우리 그 애국 시민들이 지금 뭐 일부 또 지쳐서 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그 매주마다 또 매주를 또 넘어서서 평일날에도 계속 집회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예. 네네. 네. 아니, 그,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어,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중단하지 않으면 어, 승리할 수 있다.
네. 네네. 아, 그럼요. 네네. 예.
어, 이렇게 보시나요?
아, 그렇게 봅니다. 전에 그 저 편지에서도 했고, 한번 강연한, 연설한 때도 그랬고, 태극기라는 것은 하나의 물결이에요.
정의를 향해서 흐르는 물결, 이것은 시간과 시간을 초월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이것은 어떤 뭐 적폐 세력이라든가 뭐 이런 게 아니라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스스로 만들어진 에너지. 자연현상에서 에너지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수명이 있습니다. 수명이 있어서 끝이 있어요. 그러나 스스로 만들어진 에너지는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세대와 세, 이 현상이 그, 끝까지 간다 하면은 세대와 세대를 이어가서 끝까지 흐르는, 정의를 향해서 흐르는 물결이에요, 이것은.
예, 그렇다면 어, 촛불 에너지하고 우리 그 태극기의 에너지는 근본적으로 좀 다르다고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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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본적으로 다르죠.
아, 예.
촛불이라는 것은 정권을 뒤집고자 하는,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체성을 뒤집고자 하는 순수하지 못한, 자발적이지 않은 어떤 세력에 의해서 동원된 이런 거에 의한 것이고요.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너도 나도 말없이, 너도 나도 약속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모인 자발적인 에너지거든요. 이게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죠.
아, 예.
네.
어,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 듣는 에, 국내외에 계신 우리 애청자, 시청자, 국민들이 에, 상당히 좀 용기와 어, 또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럼요. 예, 예. 반드시 승리합니다.
네, 네.
왜냐? 역사는 정의를 향해서 흐릅니다.
네, 네.
이깁니다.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이, 고맙습니다. 예, 우리 에, 맹주성 전 한양대 교수님을 통해서 어, 지금 행진간의 어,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어, 이야기를 어, 들어봤습니다. 어, 여러분 마지막 말씀을 에, 들으신 것처럼 에, 우리 이 태극기의 그 어, 원동력, 에, 운동 에너지는 에, 자연 발생적인 것이기 때문에 촛불과는 근본적으로 어, 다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 중단될 수 없는, 어, 역사를 거스를 수 없는, 누가 막을 수 없는 어, 그런 그, 어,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예, 포기하지 않으면 승리할 것이다. 아, 이런 그, 어, 확신에 찬 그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듣고 어, 그동안 또 쉬시고 계시는 우리 애국자분들 또 다시 용기를 내시고 어, 또 다시 현장으로 어, 나오셔서 함께 어, 힘을 더한다면 더 시너지 효과가 어, 발휘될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계속해서 어, 화면에 비춰지는 것은 우리 일사가국 구국 목회자 연합인 일목연의 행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는 순간 지금 남대문까지 예, 도착을 했네요. 어, 계속 빠지고 있는 것을 보니까 애국당 행진대열이 어, 이미 이곳을 다 빠져 어, 나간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에, 행진이 지금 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조금 앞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스라엘기, 태극기, 예, 성조기가 보이는 그런 깃발을 들고 행진을 하고 있죠. 혹시 어디서 나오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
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카페에서 나왔어요.
아, 어, 그동안 집회에 나오셨었나요?
아, 네, 저희는 어, 네, 집 태극기 집회에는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오늘 유독히 우리 선구자 방송에 시야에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좀, 어, 낯, 낯설은 것 같아가지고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요, 낯설지 않고요.
아, 이런 그 지금, 어, 그 찬 그런 그 구호가 적힌, 예, 그런 그 피켓도 평상시에 이렇게 차고 나오셨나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저희가 예, 어, 얼마 전까지 동화면세점 태극기 집회에 나갔었어요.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아, 그러면 거기 단체 활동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되시는데요?
저희는 카페 회원은 약 칠천팔백 명 정도 됩니다.
오, 그렇게 많아요?
예, 가입하세요. <laughs> 가입해서.
어, 그러면 그 카페의 성, 어, 성향, 성향이 어떤 성향이죠?
아, 저희는 내각제를 반대하고요.
네.
탄핵 반대하고요.
탄핵 반대.
그리고 오일팔 명단 공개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주장하는 그런 카페예요.
예. 아, 예. 아, 예.
네.
화면 비춰도 되나요?
<laughs> 아니요. 제가, 제가 지금 외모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어. 아, 예.
<laughs> 일단 저희 카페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이 가입해 계시니까요.
아, 그래, 그렇지는 않은데. 예, 예. 네네.
들어오셔서 선구자 방송도 이게 링크도 올리시고 같이 예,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예. 네네. 또 다음에 또, 어, 인터뷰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주 뵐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어,
어느 어느 국화차 아니면은 이거요?
아, 이거 국화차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어, 우리 저기, 예, 지난주에도, 어, 예, 우리 진주 아줌의, 예, 행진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기계가 무겁네, 예.
예?
방송 기기가 무겁네, 예.
예, 무거워요.
아이고, 어떡하지?
<laughs> 어, 진주 아줌에 그동안 몇 주 못 나오셨잖아요.
예, 예.
어, 거기 진주에 계시면서 얼마나 여기에 마음을 또 두고 그랬겠어요.
유, 유튜브 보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보시고, 예, 예.
<laughs> 예, 그걸 올리고. 예, 예.
그래, 그 몸은 거기 있어도 마음은 이쪽에, 예, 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서울 대학문으로. 예, 예.
예, 오늘 막상 와보니까 또 어, 생기가 돋나요?
예, 좋네, 예.
아, 그래요?
기분 좋습니다.
네네.
진주 있는 가면 서울에 오는 게 더, 기, 더 마음이 편해, 예.
아, 여, 이곳에 함께하는 게 더 마음이 가뿐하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아유, 무겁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기계가 무겁다.
예, 우리 진주, 예, 아지매, 예, 참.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던 날, 아직도 여전히 저 담장에 갇혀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는 아주 가까운 지근 거리에까지 가보았습니다. 이런 곳에서 박정희 대통령님의 딸이자 아무 죄 없이 탄핵당하고 유린당해 감옥에 일 년을 넘게 갇혀 고생을 하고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던가. 아, 이게 뭐란 말인가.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란 말인가. 그러나 엄연히 지금 현재 대한민국 땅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몸서리 쳐져야 하지 않는가. 그런데 세상은, 언론은, 지식인들은, 정치인들은, 국민들은 왜 이렇게도 쥐 죽은 듯이 조용한 것인가?
내가 아닌 남이 당하는 일이기 때문인 것인가? 아, 대통령께서는 저곳에서 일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을까? 지난날 청와대에 계실 때 함께 곁에 서 있었던 배신자들이 누구인지를 아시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계실까? 아니면 자신으로 인해 대한민국이 너무 무너져가고 있는 것을 염려하고 계실까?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 내려가야 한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손상대 사회자께서 출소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서신으로 인해 힘을 얻을 수 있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용기와 또 우편의 편지나 아니면 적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하늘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과 남아계신 분들이 힘과 용기를 얻으실 수 있도록 엽서 보내기와 편지 보내기에 더욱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